안녕하십니까. Future of .NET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ogger를 UWP에서 이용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logger라는 게 뭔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Application Log와 logger, logging 등의 그런 단어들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Application log라는 게 뭐냐? 저희가 소프트웨어 응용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서 실행을 할 때 이제 실행 중간에 발생하는 오류라든지 아니면 어떤 특정 디버깅 정보 아니면 이벤트들의 경고를 기록을 해 놓는 것을 로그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어디다가 기록을 하느냐면 주로 파일에다가 많이 기록을 하는데 Database에도 기록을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거를 전체적으로 Application log라고 얘기를 하고, 로그를 관리해주는 클래스 같은 그런 녀석을 logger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로그를 남기기 위해서 사용하는 클래스나 도구를 logger라고 얘기를 하고요. UWP나 WPF 같은 어플리케이션들은 multi-thread의 비동기 환경에서 실행이 되기 때문에 그 로그가 충돌이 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충돌이 나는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logger를 사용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 logger에는 어떤 게 있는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로그를 어디다 저장하느냐를 살펴보면요. 가장 많이 저장하는 곳이 File system에 저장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Database 아니면 Searchable Solution이라고 해서 로그를 검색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솔루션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런 솔루션에다가 저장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니면 그냥 간단하게 Console이나 debug 창에다가 그냥 찍고 마는 수도 있겠죠. 그리고 Event Viewer는 이제 윈도우에 있는 Event Viewer를 얘기하는데 Event Viewer에다가 logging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Event Tracing for Windows라는 곳에다가 logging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도 여기까지는 사용을 해본 적은 없어요. 뭐 특별한 경우에 여기도 쓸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어플리케이션에서 발생하는 로그들은 대부분 이제 개발 중에 사용을 한다거나 개발 중에 어떤 데이터의 흐름들을 계속 찍어서 확인하고 그게 제대로 됐는지 아니면 에러가 났는지 등을 추적할 때 주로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주로 여기다가 남겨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가장 많이 사용이 되는 logging 패키지는 어떤 것이 있는지 보면은 첫째가 1등이 Serilog라는 녀석이 있고요. Serilog, 그 다음이 NLog, 그 다음에 Log4.NET, 그 다음에 쭉 있는데 숫자가 많이 떨어지죠. 그래서 요 세 가지 정도를 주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처음으로 볼 녀석은 Log4.NET이고요. Log4.NET은 나온 지 되게 오래된 logger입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특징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 프레임워크를 지원을 하고, 그리고 다중 타겟을 지원을 하게 됩니다. 계층적 로깅 아키텍처를 가지고 있고요. XML이나 dynamic하게 configuration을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입증된 아키텍처 구조를 가지고 있고 모듈 방식의 확장 가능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네, 그런데 UWP를 지원을 안 하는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어서 일단은 패스를 합니다. 3이지만 더 자세한 내용은 알아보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NLog입니다. NLog는 2위에 그 순위되어 있는, 등지되어 있는 logger로서 상당히 다양한 플랫폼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특징은 손쉬운 구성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서의 손쉬운 구성이라는 것은 configuration을 얘기를 하는데, configuration file을 쓸 수도 있고 아니면 programmatic하게 config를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양한 템플릿을 지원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엄청난 확장성을 가지고 있고요. 구조화된 로깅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프로젝트 할 때도 NLog를 이용을 해서 logging을 하고 있는데 성능상으로는 전혀 손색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NLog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방식은 configuration file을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Configuration file이라는 거는 nlog config라는 파일을 프로젝트에 포함을 시켜서 로그를 작성을 하는 방식이고요. 자, 요게 요 XML 내용이 바로 뭐냐면은 nlog.config 파일의 내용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런 부분이죠. 파일, 타겟은 파일이고요. File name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 다음에 레이아웃을 어떻게 구성할 것이냐. 그래서 여기서 지금 targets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multi target도 가능하겠죠. 파일에 쓸 수 있고 아니면 Console 창에도 쓸 수 있고 아니면 데이터베이스도 쓸 수 있고 여러 가지 방식으로 여러 개의 타겟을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샘플은 nlog.config 파일의 샘플은 이 링크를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config 파일을 작성을 하신 다음에 로그를 남기시면 되는데 UWP는 약간 특이점이 있어요. 로그를 어플리케이션 데이터라는 곳에 있는 그 폴더에다가 저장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로그를 저장할 위치를 언제 알 수 있냐면 앱이 배포가 된 후에 그 앱이 접근할 수 있는 폴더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요 file name 부분에 보시면은 log path라는 부분이 바로 돼 있죠. 그래서 이 log path가 나중에 어플리케이션이 실행이 됐을 때 그 경로를 여기다가 log path라는 곳에다가 집어 넣어 주어야지만 그때부터 로그 파일이 생성이 됩니다. Storage 폴더를 가지고 오는 거죠. 어플리케이션 데이터에 current의 local 폴더를 가지고 오고 그 local 폴더의 path를 nlog log manager의 configuration variable의 log path라는 곳에다가 집어넣어 주게 됩니다. 이렇게 집어넣어 준 후에 로그를 가지고 오고요. 그리고 로그 파일 로그에다가 이런 식으로 로그를 남기면 해당 로그가 생성이 되면서 로그가 추가가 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네, 이게 제가 샘플로 만든 어플리케이션이고요. 이 어플리케이션에 로그를 남겨야 되는 폴더가 앱이 실행이 된 후에 그 다음에 이 경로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경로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경로를 어플리케이션 내부에서 집어넣어 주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이제 최종적으로는 local state라는 곳에 이 폴더명이죠. 이곳에 log txt 파일이 생성이 되고 로그 내용은 이렇게 시간, 날짜, 시간, 그리고 레벨, 그 다음에 로그 내용, 이런 식으로 로그가 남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 방식을 모를 때는 이렇게 로그 config 파일을 이용해서 만드는 게 싫다, 귀찮다, 나는 그냥 runtime에 programmable하게 만들겠다. 그렇다면 nlog에 programmatically하게 로그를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configuration을 하나 만들고요. 거기에다가 storage 폴더의 path를 더해서 로그 파일을 지정을 하고, 그 다음에 nlog의 타겟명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file name하고 레이아웃을 지정을 하고, 뭐 qfile open, 뭐 concurrency write 그런 것들 대충 집어넣은 다음에 룰을 추가하고요. 그리고 configuration에다가 config를 집어넣습니다. 로그인 매니저의 configuration에 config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이 로그를 가져와서 사용을 해야 되겠죠. 그럼 여기까지가 그 nlog config에 있는 내용을 코드로 구성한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logger를 가지고 오고요. 파일 logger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글씨를 로그를 찍어주면 로그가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이 옆에 있는 이 파일이고요. 레이아웃은 방금 전에 했던 config 파일로 한 그 레이아웃과 동일하죠. 날짜, 시간, 그리고 레벨, 그 다음에 로그, 이런 식으로 파일이 저장이 됩니다. 근데 요 nlog가 프로그램 코드로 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사실은 이 config로 하는 로그가 엄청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이거를 저도 접했을 때 도대체 내가 뭘 해야지 되는지 잘 몰랐었어요. 그래서 한참 공부를 좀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nlog도 좋긴 한데 이 Serilog를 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쓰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Serilog의 특징은 손쉬운 설정, 깔끔한 API, 모든 최신 .NET 플랫폼에 적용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강력한 구조화된 이벤트 데이터.
사실 이런저런 내용 다 필요 없고 나는 그냥 깔끔하게 파일에다가 내가 원하는 내용만 찍으면 된다. 굳이 뭐 config 파일을 만들고 뭘 해야 되느냐 이거죠. 그래서 너무 복잡하니까 더 단순하게 만들자. 로그를 좀 쉽고 빠르게 만들려고 하면 이 Serilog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일단 Serilog를 사용하시려면 NuGet 패키지를 두 개를 설치하셔야 돼요. Serilog하고 Serilog sync file이라는 이 두 개의 NuGet 패키지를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 요거 싱크 파일을 설치하셔야지만 파일에다가 저장을 할 수 있는가 봐요. 그래서 일단 어플리케이션 내부에서는 어떻게 해요? 똑같이 처음처럼 로컬 폴더의 경로를 일단 읽어오는 작업은 해야 되겠죠. 여기 읽어오고 그리고 그냥 logger configuration 하나 만들고 요 logger configuration 만들 때 바로 이 logger는 어디다 쓸 거냐? 파일에다 쓸 거다. 그래서 파일 쓰고 그 다음에 뭐 기타 몇 가지 옵션 주고요. 그 다음에 create logger. 그럼 끝이에요. 그럼 logger가 바로 만들어지고 이 로그에다가 뭐 information 레벨에다가 내가 이걸 쓰겠다. 그러면 바로 information이라는 태그를 붙여서 파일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그래서 사용자들이 Serilog를 많이 사용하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요 몇 개 하나 줄수로는 세 줄, 그죠? 줄수로는 세 줄. 요거 남기는 거 빼면 두 줄이죠. 네. 딱 두 줄의 코딩만 하면 바로 로그를 남길 수 있다라는 그런 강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남겨져 있는 내용은 이렇게 남깁니다. 날짜, 시간, 그리고 레벨, 그 다음에 로그. 그래서 지금까지 간단하게 그 세 개의 logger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logger라는 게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 매우 중요하게 사용이 됩니다. 특히나 처음에도 얘기를 했듯이 multi-thread와 비동기 통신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을 저 혼자만 개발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 사람들과 협업을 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들이 개발을 하면서 자기 스스로가 로그를 남기고 계속 볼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로그를 남기는 작업을 소홀히 하면 개발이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logger를 이용을 해서 로그를 충실히 남겨서 빠르게 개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